감사합니다. <laughs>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없는 것 같죠? 오늘 첫 공개 맞는 것 같죠? <laughs> 어때요? 좋아요. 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이 곡을 발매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네, 열심히 작업해서 또 음원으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을 때 또 언제든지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 곡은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 공연에 setlist를 짜면서 정말 제일 넣어야 되나 넣어야 말아야 되나 넣어야 말아야 되나를 제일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넣은 곡인데요. <laughs> 제가 정말 오랜만에 앨범을 냈어요. 이번에 싱글을. 그쵸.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재작년? 작년 1월인가? 2월에 새벽달을 발매했더라고요. 그러고 한 1년 8개월 <laughs> 만에 싱글을 냈더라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동안 뭘 하고 살았냐라고 얘기를 하시면 할 말은 없지만요. <laughs> 그래도 제가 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 하나의 증거가 이제 소녀시대님들의 <laughs> 왜 저보다 더 부끄러워하시죠? <laughs> 소녀시대님들의 이번에 Forever One 15주년 앨범에 Seventeen이라는 곡에 작사로 참여를 했어요. 박수 쳐주세요, 빨리. <laughs> 네, 그래서 진짜 저걸 지금 몇 번 자랑하는 거지? 정말 정말 자랑스러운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전 정말 자랑스러워요. <laughs> 그래서 네, 근데 그걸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어떻게 작업을 한 거냐, 막 어떻게 하신 거냐, 이렇게 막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무물에다가도 답변을 해드리긴 했는데, 그냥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저를 소중히 생각해주시는 분들이니까 여러분들께 한번 이제 그냥 말씀드리면, 어느 날 <laughs> DM이 왔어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앨범을 내고 싶은데 다른 분의 앨범에도 참여를 하시나요? 이렇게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네, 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뭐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개인 앨범을 내고 싶으신가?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한다고 했는데 연락처를 자꾸 가르쳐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DM으로 얘기해주세요. 연락처를 알려주세요. 그냥 DM으로 연락하셔도 됩니다. 이거를 한 네다섯 번을 실랑이를 하다가 너무 집요하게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아, 왜 그러시지? 하면서 이제 연락처를 알려드렸죠. 그랬더니 이제 문자로 SM엔터테인먼트의 땡땡땡 A&R입니다. 이렇게 연락이 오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분과의 인연이 시작되었죠. 그래서 그분께서 이제 태연님의 INVU 앨범 때부터 이제 수록되는 그 곡의 데모들을 다 보내주셨어요. 계속. 그러면서 계속 이제 작업을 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또 작업해서 보내드리고 보내주시면 작업해서 보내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연을 쌓아가시다가 이제 그분이 소녀시대 앨범을 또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이제 또 보내주셨고 그걸 또 저는 작업하고 저는 사실 소녀시대님의 엄청난 팬이거든요. 아기 때부터. 그래가지고 이제 데모를 듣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. 그냥 마냥. 그래가지고 아, 이런 노래를 발매하시는구나 이러면서 이제 작업하고 이렇게 하다가 근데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 또 데모 보내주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두둥 됐습니다 이렇게 <laughs> 연락이 와가지고 저는 그날 진짜 그 털썩 자리 주저앉는 거 뭔지 아세요? <laughs> 저 진짜 물 마시고 있었는데 물컵을 그대로 들고 이렇게 쓰러졌어요. 그래서 바닥에 물을 다 흘리고 막 웃으면서 닦고 <laughs> 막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티파니님과 수영님과 함께 공동 작업으로 해도 괜찮냐고 물어봐 주셔서 저는 아, 괜찮고 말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열심히 작업해서 곡이 세상에 나왔습니다. 또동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제 YouTube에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발 맨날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<laughs> 밥 먹다가 울고 막, 예, 그래서 너무 좋아했고 지금도 이제 <clears throat> 그 A&R 분과 계속 연이 닿아서 이제 추가로 작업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자랑을 가장 끝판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직접 부르는 <laughs> 거인 것 같아서 부끄러우니까 빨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